네, 안녕하십니까. 월요일입니다. 오늘 일찍 퇴근을 했고요. 일요일날, 토요일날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해보고, 턱걸이도 한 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시업 먼저 해보고, 참 푸시업을 예전에 계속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런 스피드 있게 가는 것만 했었는데, 이제는 스피드 있게라기보다는 근육을 짝짝 100개를 못 하더라도 짝짝 근육을 제대로 된 어떤 그런 푸시업을 할 수 있는 거라 오늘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힘들어요. 훨씬 힘들고, 와, 뭐 엄청 뭐랄까, 근육이 받는 그런 강도랄까? 그게 되게 세네요. 상당히 셉니다. 상당히 세고, 오, 뭐 20개만 했는데도 지금 막 확 오네요, 뭔가. 이게 운동이라는 게 참 어렵다. 근데 여러 가지 뭐 제가 요즘에 또 미드 좀 보고 있는데, 남자는 몸이 좋아야 된다. 진짜 남자는 몸이 좋지 않으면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봅니다. 무조건적으로 일단 몸은 좋고 봐야 된다. 제가 봤을 땐 딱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와, 자, 쫙쫙 쪼개서 하니까 깊이 있게, depth 있게 눌러주고 올라오는 것도 자극을 받으면서 올라오다 보니까 40개만 했는데도 엄청 힘들어요. 그 20개 세트를 20개를 한다는 게 쉽지 않네요. 요즘 회사 생활은 힘들어요. 이상한 사람 있어가지고 힘듭니다. 뭐 원래 회사 생활이라는 게 이상한 사람 견디라고 돈 준다고 누가 그러던데 왜 하필 또 이상한 사람이 나한테 내 옆에 있어가지고. 아무튼 뭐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 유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을 도대체 왜, 도대체 왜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도대체 왜. 견뎌야죠 뭐. 오늘 9월이니까 9, 10, 11, 12 4개월 견디면 되는데 4개월 중에 휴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좀 잘 돼서 뭐 뽑히면은 또 잠깐 잠깐 뭐 하는 것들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뭐 꼭 그 사람이랑 뭐 버텨야 되는 시간이 풀로 4개월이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한 3개월 정도만 버티면 된다 뭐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버티면 되죠. 월급은 나오니까. 요즘에 부동산 시장을 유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되게 특이해요 요즘에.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 오르고 있는데 엄청난 거래가 동반돼서 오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오르고 있다. 도대체 다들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야, 진짜 엄청난 금액이거든요. 아시겠지만 서울 집값이 10억이 넘은 건 오래됐습니다. 10억이 누구 집 애 이름이냐? 아니에요. 10억은 너무 힘든 돈이다.
우와, 오우, 힘드네요. 근데 상당히 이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여기 가슴 쪽이 여기가 자극이 훨씬 옵니다. 어찌됐건 한국 부동산 시장이 요즘 좀 심각하다. 원래 오르는 데는 이유가 없어요. 다들 유튜버 엄청난 그런 사람들 와서 뭐 때문에 오른다, 뭐 때문에 내린다 이러는데, 에이, 그걸 알았으면 진즉에 사고 팔았지. 그렇지 않아요. 그건 아닌 것 같고, 다수의 마음이 동할 때 오르고 떨어집니다. 제가 이쪽 시장에 있으면서 느낀 결론인데, 다수의 마음이 동하게 움직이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트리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어떤 지표가 어떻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떨어진다? 에이, 요즘 같은 세상에서 지표 때문에 주식 차티스트 분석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진 않아요. 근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사야 돼, 아니면 지금 사지 않으면 안 돼, 아니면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사도 돼, 아니면 요 가격이면 앞으로 요만큼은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요런 어떤 그런 마음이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모르겠어요. 지금 마음이 움직일 게 있나? 금리도 비싸. 나라에선 물론 세금을 건드리진 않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 전 정부 때처럼 세금을 건들면은 화들짝 놀라서 사람들이 안 사기 시작할 텐데, 이게 또 미국으로 따지면 공화당, Republic이면 Republic은 세금을 더 거두려고 안 하죠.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Democratic 같은 경우는 세금을 더 늘려서 그 세금으로 배분을 하려고 하죠. 인디펜던트는 알아서 하겠지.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화당이 공화당, 아니 저기 민주당이 민주당 같지 않고, 저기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아, 갑자기 요즘에 이렇게 생각이 안 나네. 국민의힘, 그쪽도 그렇지 않다. 그래서 우파 좌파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우파 좌파 잘 모르겠다. 지금 금투세 때문에도 논란이 많습니다. 저는 그런저런 얘기, 정치권에 관련된 얘기 하고 싶지 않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는 옳음을 위해서 싸우지 않는다. 제가 엊그저께 봤던 드라마에서 진짜 멋진 말이 있었어요. 당을 위해서는 옳지 않은 일이지만 나라를 위해서는 옳은 일이기 때문에 난 이런 발언을 하겠다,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야, 그게 진짜 정치인이죠. 그게 진짜 정치인. 진짜 정치인이라면 그래, 내가 뭐 여기 어떤 파티에 속해 있는데 이 파티 입장에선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나라를 위해서라면 내가 소신 있는 선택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물론 드라마니까 그러겠지만, 뭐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안타까울 뿐입니다. 어찌됐건 다시 부동산으로 돌아와서 좀만 더 하고요. 와, 힘드네요. 온몸이 그냥 땀으로. 근데 자극은 어마어마합니다. 와, 지금 뭐 이쪽이 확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 오, 진작부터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구나. 아무튼 요즘 부동산을 움직이는 트리거는 사실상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냥 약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국민이 지쳤다. 돈도 있고 이사도 가야 되고, 뭔가 부동산, 어떤 사람이 부동산 살 거면 내려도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웃기지 말라 그러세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어찌됐건 저찌됐건 내가 사는 부동산이나 이런 진짜 인생에 나의 전재산을 걸고 베팅을 하는 건데 내가 살 거니까 내려도 된다? 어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입에 담습니까? 큰일 날라고요? 내 전재산인걸? 어찌됐건 저찌됐건 부동산을 산다는 건 내가 여기서 살고 좋은 집에서 살면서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지만 최소한 물가 상승률만큼은 올라줬으면 하는 바람에 레버리지를 끼고 사는 거죠. 왜? 예를 들어 그런 거죠. 1,000만 원짜리가 1% 오르면, 아니 1,000만 원짜리가 10% 오르면은 1,100만 원이잖아요. 근데 10억짜리가 10% 오면 11억입니다. 다르죠? 그거예요. 이게 레버리지 효과예요. 복잡하게 얘기할 필요 없어. 똑같은 퍼센테이지가 오르는데 그 퍼센테이지로 오른 돈이 내가 버는 돈보다, 내가 육체적인 노동, 정신적인 노동을 해서 버는 돈보다 더 많아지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확해요. 그거 뭐 레버리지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복잡한 얘기 하시는 분들 있는데, 레버리지를 안 쓰면 그만큼에서 곱하기 물가상승률, 레버리지를 쓰면 쓴 거 곱하기 물가상승률. 물론 대출 이자 나가겠죠. 그래도 다르다. 그래서 레버리지를 쓰는 거고요. 어찌됐건 현재 상황에서 올라가는 이슈를 본다면 제 생각엔 지친 것 같아요. 열심히 모아놨고 이사도 가야 되고 평수도 조금 넓혀야 되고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더 이상 못 참겠다. 아, 그냥 사자. 내려도 좋아 이게 아니라, 그래 앞으로 금리 내린다며. 그러면 금리가 내리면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릴 거니까 부동산 오르겠지. 사는 사람이 레버리지를 끼고 사는 사람이 많아질 테니 그러면 가격이 오르겠지 라는 기대를 가지고 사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공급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이고 돈 있으면 살 집 많아요. 왜 계속 공급 탓을 해? 지금 공급이 없다고 살 집이 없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새 집이 없어서, 아니 누가 다 새 집만 들어간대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새 집을 들어가고 싶은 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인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새 집이 아니면 난 안 들어갈, 이건 아니에요. 새 집이면 좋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어떤 통계적인 수치에 매몰돼서 공급이 없으니까 수요가 많아져서 뭐 집값이 오릅니다, 뭐 이런 수요와 공급의 그래프를 가지고 이렇게 논하는 분들 계신데, 뭐 그게 틀리다가 아니라 그것만 가지고 설명하기에는 너무 부족하다. 우리나라 부동산은 자산보다 조금 더 높은 레벨이에요. 자산이면서 나 자신의 부를 드러내주는 수단이면서 그 집에서 거주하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딱 그 지역에 한정돼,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그 전 재산을 걸어서 사는 겁니다. 그냥 단지 자산이다라고 얘기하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함축돼 있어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 안 돼요.
어찌됐건 그럼 계속 오를 거냐? 아, 모르겠어요. 그건 question이네요. 지금 충분히 비싸다고 전 생각하거든요. 아니, 집 하나가 막 15억, 20억씩 해. 15억을 어떻게 15억 벌려면 연봉 2억인 사람이, 실제 연봉 2억인 사람이 받는 게 1억 얼마 정도 받거든요. 그럼 그거 나누기 12 하면 한 1,000만 원 되잖아요. 1,000만 원씩, 와, 1,000만 원씩 1년 모아도 1억 2천인데, 아, 만만치 않아요. 이게 급여가 엄청나게 오르면 저는 이런 생각해요. 갑작스럽게 우리나라에서 뭔가 법이 개정이 돼서 급여를 올려라. 이렇게 되면 집값 튄다고 봅니다. 근데 급여를 쉽게 올릴 수 없어요. 우리나라는 구조상. 네, 제조업이거든요. 제조업은 원가가 있고 판매가가 있어요. 그래서 원가가 낮아지고 판매가가 높아져서 거기에 따른 이윤이 창출되기 시작해야 급여가 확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원가는 올라가죠. 판매가는 떨어집니다. 급여를 올릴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 제조업이 동반되는 나라의 급여 수준은 보통 일반적으로 동결 아니면 물가 상승률만큼만 오릅니다. 일본이 그랬었고, 우리나라도 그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자산 가격이 튀는 거를 일반 급여 생활자들이. 아, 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요. 잠깐 쉬었습니다. 일단 마지막 20개 해보겠습니다. 이야, 100개 했습니다. 오늘은 되게 딥하게 지금 자극이 엄청 와요. 와, 역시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100개를 못하더라도 이렇게 자극이 오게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얼른 밥을 먹어야 되겠네요. 고맙습니다.